탄핵 심판 변론이 마무리되고 선고 절차만 남게 되면서 현재 이 여권 잠룡들의 시간이 시작됐습니다. 이들에 대한 첫 평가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어떤 입장을 취하는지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. 차기 대권 주자들 어제 윤 대통령의 최후 진술에 대해서 각자 이런 평가들을 내놨습니다. 이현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오세훈 서울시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최후 진술과 관련해 무상급식 주민투표를 추진했던 2011년의 경험을 떠올렸습니다. 당시 서울시 의회가 여소야대 구도였다며 윤 대통령이 무력감을 느꼈을 것 같다. 대통령 말에 꽤 공감했다고 말했습니다.
내가 하고 싶은 일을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정도의 의석 비율이 되면 사실 굉장한 무력감이 느껴집니다.
다만 선택한 수단은 무리수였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 공개적으로 탄핵에 반대해온 홍준표 대구시장은 윤 대통령을 적극 옹호했습니다. 홍 시장은 개헌과 정치개혁의 진정성이 엿보였다며 탄핵 기각이 될 수 있는 진술이라고 치켜세웠습니다. 또 외치는 대통령이 내치는 총리에게 맡긴다는 건 지난해 8월 내게도 했던 말이라며 윤 대통령의 진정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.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은 정치적인 언급은 자제한 채 부처 업무에 집중했습니다.
대통령님 최후 변론 좀 어떻게 보셨는지 여쭤보시.
그거는 뭐 제가 안 합니다. 예, 거기에 대해서는 언급 안 합니다.
최근 국회를 자주 찾는 등 적극적인 행보에 나서고 있지만 헌재 최종 결론이 나오지 않은 만큼 당장은 말을 아끼는 것으로 보입니다. 채널A 뉴스 이현재입니다.